햇반을 보통 전자레인지 넣어서 데우잖아요. 근데 뭐 또 전자레인지에서 안 좋은 게 뭐 무시기가 거시기가 나온다고 다들 또 말씀하셔가지고 어 좀 찝찝하신 분들은 이렇게 하면은 밥을 진짜 금방 했는 것보다 더 맛있게 맛있게 된답니다. 한번 따라 해보세요. 어, 우리가 또 인식이 햇반도 몸에 안 좋을 거라 생각하고 전자레인지도 몸에 안 좋을 거라 생각하거든요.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드세요. 나는 뭐 전자레인지 데워 먹어도 되고, 어? 햇반 먹어도 된다 이러시는 분들은 그냥 전자레인지 간단하게 데워서 드시면 되고, 그런데 또 이제 몸이 조금 또 건강하지 못하거나 아프신 분들은 또 건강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해서 드시면은 금방 했는 밥보다 더, 더, 더 맛있게 되니까 한번 해보세요. 자, 요렇게 해서 물을 약간 부어도 되고 안 부어도 되는데 일단은 조금만 부어 볼게요. 또 양은 냄비는 안 좋다 이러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요. 양은 냄비 요거 코팅 안 벗겨진 거 새 거입니다. 코팅 안 벗겨지면 괜찮습니다. 막 여기 흠집이 나고 코팅이 벗겨졌을 때 문제가 되거든요. 요거는 새 거여서 괜찮아요. <laughs> 자, 가스 불을 켜고요. 불을 최대한 줄이세요. 최대한 내가 줄일 수 있을 때만큼까지 손목에 힘을 조절하여서 쫙 줄여가지고 냄비를 올렸어. 그대로 두세요. 한참 두셔야 됩니다. 렌지보다는 훨씬 조금 오래 가요. 근데 밥 한번 보세요. 금방 했는 것 같이 고슬고슬하죠? 음.
거예요. 또 물 안 부어서 해도 돼요. 요거는 누룽지잖아요, 누룽지. 누룽지는 긁어 먹어도 되고, 자, 이렇게 누룽지. 음, 음, 맛있다. 뚜껑 닫아가 누룽지 탕 해서 드시면 돼요. 자, 다이어트 잘 하는 방법. 젓가락으로 밥 먹기. 아주 고실고실하게 잘 됐죠? 음, 음. 고소해. 전자레인지 했는 것보다 훨씬 더 고소하고 맛있어요. 음. 아, 피로가 확 풀어지는 것 같아요. 어때요? 햇반 냄비에 이렇게 해놓으니까 너무 괜찮죠? 음, 이렇게 말아서 드셔도 돼요. <laughs> 어, 맛있겠다. 음, 음, 우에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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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